건물 상태 어떤 것 같으세요?
건물 상태는 너무 안 좋아요. <laughs> 뭐 제가 보기에는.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이 더 좀 호기심이 좀 갖게 되는 건물이에요. 왜냐하면 나중에 명도가 돼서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한다면 기둥을 제외하고 이 밑에 턱을 다 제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통유리를 시원하게 할 수 있고, 천정은 지금 마감재가 돼 있지만 걷어내면 노출 천정으로 바꾸게 되면 천정 층고가 높게 확보가 될 겁니다. 건물 관리가 안 됐는데 공실이 한 번도 없었다 라는 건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네. 네. <laughs>
지금의 건물 월세가 낮게 세팅이 돼 있다는 겁니다. 월세가 낮으니까 공실이 없는 거고요.
네.
월세는 낮는데 수익률은 높잖아요.
네.
그렇다는 건 뭐냐? 이 건물은 싸게 나와 있다는 거예요. 안녕하세요. 구해줘 빌딩의 김지환.
정유주입니다.
네, 오늘 저희가 서울시 동대문구 괜찮은 매물이 있다고 해서 소개를 해드리러 왔습니다. 이사님께서 소개 좀 부탁드릴게요.
1호선 경의중앙선 회기역 환승역 더블 역세권으로 역 주변으로 회기역 파전골목 등 먹자 상권이 활발해서 유동성이 많은 지역입니다. 또 건물 인근으로 서울시립대, 경희대, 외대가 인접한 핵심 대학 상권이고요. 휘경 초중고등학교, 삼육서울병원 등이 있어서 임대 구성이 다양하게 가능한 안정적인 상권입니다. 또한 건물 배후로도 아파트, 빌라 등 주거와 학세권으로 평일, 주말 등 유동성이 풍부하고요. 주변으로 보시면 아시겠지만 F&B 업종, 투썸, 파리바게트, 올리브영 등등이 위치하고 있어서 여기는 상권이 좋다라는 또 반증이 되고 있는 입지고요. 또한 병의원 관련 업종도 주변에 많이 즐비해 있고 생활형 업종 등으로도 지금 수익이 잘 나오는 지역입니다. 또한 준주거 지역에 위치하고 있어서 토지 활용도도 매우 우수한 향후 집가 상승을 기대할 수 있는 입지와 상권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네, 소개해드리는 건물이 어디에 있나요?
네, 횡단보도 뒤쪽에 보이는 건물입니다.
건축물 상세 정보 소개 부탁드릴게요.
대지 면적 32.06평, 건축 면적 18.13평, 연면적 90.67평, 층수는 지하 1층에서 지상 4층까지고요. 준주거 지역에 위치해 있고 건폐율은 56.56%, 용적률은 226.22%, 건폐율 한도는 거의 채워져 있고요. 용적률 한도는 많이 남아있는 상황입니다.
네, 그러면은 리모델링을 좀 하고 손을 본다면 월세가 더 올라갈 수 있는 여지도 있는 것 같습니다. 지금 건물에 주차장은 없는 것처럼 보여요. 실제로는 어떤 상황인가요?
네, 공고상으로도 0대가 맞고요. 건물 뒤편으로 공영 주차장이 또 잘 되어 있어요. 그래서 건물 뒤쪽에다가 주차를 하시면 됩니다.
이후 상세한 상황은 건물 근처에 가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대표님, 지금 건물 뒤쪽으로 와 있는데 건물 상태 어떤 것 같으세요?
건물 상태는 너무 안 좋아요. <laughs> 뭐 제가 보기에는 당장은 괜찮을 수 있지만 그럼에도 불구하고 세입자들이 만실로 차 있으니 입지도 좋고 월세도 쌀 거란 말이죠. 근데 저는 이런 것들이 더 좀 호기심이 좀 갖게 되는 건물이에요. 왜냐하면 기술자라서 그런지 몰라도 건물을 업그레이드 시킬 수 있잖아요. 그러면은 건물의 월세가 더 올라간다라는 좀 확신이 있으니까 지금의 안 좋은 상태도 충분히 개선할 수 있는 영역들이라서 이 건물은 좀 매수를 하신다라면 대대적인 리모델링은 제가 보기엔 전혀 필요 없고요. 월세도 높게 잘 세팅이 돼 있고 외부만 산뜻하게 좀 바꾸고 창호만 바꾸면서 누수 보완하고 건물 외관을 깨끗하게 바꾸는 정도. 그리고 이후에 건물이 그렇게 좋아졌으니까 세입자가 층별로 좀 바뀌실 때 월세를 좀 올리시면 될 것 같아요.
네, 그러면 층별 내부 상태는 좀 어떤 것 같으세요?
지금 3층이 세입자분이 잠깐 자리를 비워주셔서 볼 수 있다고 하니까 올라가서 보면서 좀 설명을 드리면 될 것 같아요.
3층이 8월 말에 입주라서 이렇게 지금 잠깐 동안 볼 수 있는데 어떤 것 같으세요?
네. 예상했던 대로 전층 라멘 구조예요. 나중에 명도가 돼서 대대적인 리모델링을 한다면 기둥을 제외하고 이 밑에 턱을 다 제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통유리를 시원하게 할 수 있고, 천정은 지금 마감재가 돼 있지만 걷어내면 노출 천정으로 바꾸게 되면 천정 층고가 높게 확보가 될 겁니다.
대표님께서는 이거는 공사는 그렇게 크게 손을 안 대는 걸 추천드렸는데 간단한 공사를 하는데 뭐 기간이랑 비용은 어느 정도 예상이 될까요?
지금의 저라면요, 월세가 잘 세팅이 돼 있기 때문에 무리하게 명도를 시키실 필요 없고요. 요즘 같은 시국에 굳이 그럴 필요가 있나 싶고요. 지금 상태에서 외부만 간단히 공사하는 걸로 1억 초반 정도로 창호 교체 공사, 외부 공사에서 누수, 단열, 깔끔해 보이는 외장 이런 것만 해도 될 것 같고요. 혹시나 그 이후에 층별로 세입자가 이제 바뀌는 기회가 된다면 그때그때마다 층별로 이렇게 하부 턱을 제거를 해서 통유리로 교체하는 방식도 추천드릴 수 있을 것 같아요. 리모델링 관련된 사항들은 충분히 설명드린 것 같고요. 옥상에 올라가서 전망도 좀 볼 겸 투자적인 관점 좀 설명 듣도록 하겠습니다. 주변에 매물 시세는 어느 정도로 형성되어 있나요?
네, 여기가 회기역 근처인데요. 대로변으로 8천에서 1억 정도로 형성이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저희 건물은 지금 얼마에 나와 있는 상황인가요?
네, 본 건물은 원래 30억으로 진행을 하다가 건물주분께서 이제 자산 정리를 하실 때가 되셔서 지금 급매로 27억에 진행을 하고 있고요. 평당가 8,400만 원으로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건물 사이즈가 이렇게 작을수록 평당가는 오히려 좀 높아지는 경향이 있어요.
맞아요.
그런데도 8천만 원 초반 수준인 거 보면은 금액은 훨씬 좀 싸게 나왔다라는 느낌은 드는 것 같아요. 현재 임대와 수익률은 어떻게 세팅이 되어 있나요?
네, 이렇게 제가 8천만 원, 1억에 이제 나와 있는 호가들은 사실 수익률이 맞춰져 있는 건물들이 많이 없어요. 근데 본 건물은 건물 컨디션이 조금 노후화가 진행이 됐음에도 불구하고 보증금 1억 6,500만 원에 월세 700만 원, 그리고 관리는 자체 관리를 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수익률은 건물주 분들께서 좀만 관심을 갖는다라고 하시면 4%까지도 충분히 올릴 수 있는 매물이라고 생각이 들고요.
세입자가 있는 상태에서 월세를 올릴 수 있는 밸류업 방안, 리모델링이 없더라도 이런 건물은 제가 계속 유지관리 차원에서 동참을 해서 월세를 올리는 방향을 같이 좀 가이드를 잡아드리고 싶어요. 제가 보기에는 월세를 올릴 수 있는 요소가 되게 명확히 많이 있습니다. 실투자금은 어느 정도 비용이 있어야 투자가 가능할까요?
네, 27억으로 진행했을 때 지금 80% 대출 기준 21억 6천만 원까지 가능하고요. 취등록세 부대비용 포함해서 7억대로 건물 매수가 가능합니다. 저번 주에 면목역도 현금 6억대로 매입이 가능했는데 요새 주택이 대출이 6억까지밖에 안 되다 보니까 이 자금을 가지고 건물을 알아보시는 분들이 되게 많더라고요. 그래서 주택 하나 갖고 계시는 분들이 안정적으로 임대 수익을 받는 건물을 투자하시는 것도 저는 좋은 방향성이라고 생각이 듭니다.
지금은 월세가 세팅이 돼 있는데 사실은 좀 아쉽게 돼 있어요. 왜냐면 건물을 볼 때 간판이 시원스럽게 달려서 어떤 업종이 여기서 하고 있다라고 자기를 드러낸 업종이 없으세요. 무슨 말이냐면 대로변은 간판을 크게 달아서 자기를 드러내야 돼요. 근데 간판이 없다는 거는 어디에 있어도 되는 세입자가 들어와 계신 거거든요. 결국은 지금 월세 세팅이 낮게 돼 있다는 의미인 거예요. 바뀐다라면 어떤 세입자분들이 좀 들어오시게 될 것 같은 거예요?
말씀 주신 대로 이제 가시성이 너무 좋기 때문에 자기를 홍보할 수 있는 그런 브랜드 업종이 들어오는 게 가장 좋고요. 워낙 유동인구도 많고 여기가 학교 근처라서 학생들 상대로 하는 그런 업종들도 괜찮고 횡단보도 바로 건너편이 서울 삼육병원이에요. 저희 건물이 조금 협소하긴 하지만 병의원 관련된 업종들이 충분히 들어올 수 있는 입지라고 생각이 듭니다. 대표님, 그러면 그분들이 들었을 때 아, 이게 정말 좋다, 강력한 한 방으로 좀 정리를 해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저는 사실 매매를 권장드리면서 리모델링 하는 공사 기간 동안에 이게 과연 임대가 잘 맞춰질까라는 건물주님과 그 스트레스를 제가 같이 공유하면서 밸류업 사업을 같이 하고 있거든요. 근데 이런 입지가 너무 전형적으로 마음 편한 입지예요. 지하철역이 가깝고 병의원이 주변에 포진하고 있고 약국 포진하고 있고 학원 포진하고 있습니다. 근데 이 뒤에는요, 고층 아파트들과 빌라들이 오피스텔이 든든하게 받쳐주고 있어요. 그러니까 유동인구가 굉장히 많은 거예요. 그런데 거기에 6억 7억대로 투자할 수 있는 빌딩이다. 근데 그게 준주거 지역이라서 추후에 신축을 올릴 때 건물도 높게 올릴 수 있다. 근데 지금 당장은 공실 리스크가 있는 이 시국에 세입자가 들어와 계시다. 꽉 채워져 있다. 3% 중반으로 맞춰져 있다. 저는 마음 든든한 이 리스크 없는 것 자체가 저는 강력한 한방인 것 같아요. 이사님께서 생각하시는 강력한 한방은 어떤 게 있으실까요?
네, 저도 이제 현금 한 10억 언더로 움직이시는 분들이 20억대 건물을 되게 많이 보세요. 근데 이제 건물로만 봤을 때는 수익이 상층부까지 맞춰지는 건물을 찾으려고 하시면 아무래도 공사비가 조금 들다 보면 이제 현금이 한 10억이 넘어가더라고요. 그러면 좀 부담감을 느끼시는데 본 건물은 엘리베이터를 넣지 않아도 상층부까지 공실이 없는 건물로, 이 건물 같은 경우는 건물을 갖고 계셨을 때부터 공실이 한 번도 없었대요.
그래서 이 건물만 보시면 아시겠지만 건물 관리가 정말 안 됐어요. 그래서 건물을 사시는 분들께서 한 7억 정도로 건물을 사시고 관리 조금만 잘해주신다라고 하시면 이런 건물이 효자 건물이 아닐까 생각이 듭니다.
건물 관리가 안 됐는데 공실이 한 번도 없었다 라는 건 무슨 의미인지 아세요?
네. 네. <laughs>
지금의 건물 월세가 낮게 세팅이 돼 있다는 겁니다. 월세가 낮으니까 공실이 없는 거고요.
네.
월세는 낮는데 수익률은 높잖아요.
네.
그렇다는 건 뭐냐? 이 건물은 싸게 나와 있다는 거예요. 네, 산수입니다. 명확한 산수고 명확한 증거입니다. 오늘 저 동대문구 회기동에서 좋은 매물 소개 받았고요. 다음에 더 좋은 매물로 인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안녕.
안녕.
항상 우리 고객님들이 많이 걱정하시는 부분들, 이제 혼자 건물을 찾으려니 이게 좋은지 아닌지도 모르겠고, 또 밸류업을 하자니 어디서부터 손을 대야 되는지 뭐 이런 다양한 측면에서 좀 어려워하시는 것 같습니다. 이번에 인생빌딩 프로젝트를 소개해드리려고 합니다. 인생빌딩 프로젝트가 간단하게 뭔지 대표님 얘기해 주시면 좋을 것 같아요.
네, 건물주님들하고 아니면 또 건물주님이 되시고 싶으신 분들과 저희가 되게 많은 일들을 하는데 대체로 고민거리가 하나로 귀결이 돼요. 본인의 전 업이 바쁘신데 챙겨야 될 게 너무 많다. 자, 매수 검토, 공사, 설계 인허가, 설계 인허가도 좀 한 단계가 아니고 여러 단계고요. 그리고 뭐 감리자 선정에 공사업체 선정에 복잡한 일련의 과정들을 거치시다 보면은 진짜 뭐 질리세요. 너무 힘들어하시고 이런 업무를 각자의 전문가들을 찾아가서 건축사님 얘기하고 시공사 얘기하고 중개사님 얘기하고 하다 보면은 다 각자의 의견들이 틀리세요. 왜냐 각자의 입장이 또 있다 보니까. 근데 이거를 건물주님 입장에서 종합적으로 컨트롤하고 조언을 해줄 수 있는 영역이 필요하다. 제가 이제 그 역할을 한 지 꽤 오래됐거든요. 저희가 어떤 역할을 하고 구체적으로 어떻게 도와드릴 수 있는지 좀 그런 얘기를 좀 가졌으면 좋겠습니다.
네. 이사님도 인생빌딩 프로젝트 같이 하고 계신데 어떤 부분들을 조금 도움을 주고 계실까요?
네. 시장 상황이 좋거나 뭐 나쁘거나 상관없이 매수자분들은 가장 중요한 게 급매를 찾는 게 가장 중요하잖아요. 중개사가 할 일은 좋은 물건을 보여드리는 거라고 생각을 해서 좋은 물건 발굴해드리고 그 건물을 매수하기 이전에 알아봐야 할 건들이 되게 많아요.
네.
뭐 세무적인 거, 법무적인 거, 건물 매입 전에 이런 것들을 다 완벽하게 저희가 준비를 해드리고 매수하시고 그다음에 저희가 유지 관리까지 나중에 매각까지 도와드릴 수 있습니다.
네. 처음부터 끝까지라고 하지만 사실 처음부터 끝까지가 안 되는 경우도 종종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어떤가요, 실제 보통 중개업에서는?
보통 중개회사는 중개업을 하다 보니까 임대차가 좀 부족한 부분이 많아요. 네, 저희 회사는 이제 시공회사를 모토로 이제 공사도 책임지다 보니까 이제 건물을 매입하고 공사 부분까지 하시면서 저희가 임대차까지 이제 임대사업부가 또 따로 있고요.
네.
이제 대표님께서 새로 시작하시는 빌딩 유지 관리를 하면서 저희가 거기에 맞는 컨텐츠를 채울 수 있는 또 방법들도 많이 모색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도움을 드릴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전문가가 급매라고 생각합니다. 그 급매가 시세보다 싸요.
거래가보다 싸고 진짜 급매예요. 근데 검토를 했더니 이 건물이 용적률 검토를 제대로 못 찾는다, 증축을 못한다, 그리고 신축도 어렵다, 이런 분석을 통해서 합리적인 어떤 건축행위를 밸류업을 못한다라면 그건 급매가 아닌 거예요.
그쵸.
그냥 단순히 전문가들을 끌어들여서 물어본다라고 해결되는 게 아니고 건축주님 입장에서, 투자자 입장에서 그 똑같은 시각으로 이걸 바라봐 줄 수 있어야 되거든요.
그쵸. 맞습니다.
전문가들이 모인 집단의 협업을 한 단원 넘어서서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인가라는 시각을 접근하는 방식이 필요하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리고 저희가 이제 영상에 올려드리는 매물도 사실 올려드리면 되게 빠르게 나가긴 하지만 영상에 다 찍지 못하는 사실 숨겨진 매물들도 많아요.
네. 훨씬 많죠. <laughs>
건물주분들께서 원하지 않으셔서 이제 그런 물건들도 조금 더 빠르게 만나보실 수 있는 기회가 되실 거라 생각이 되고, 무엇보다 건물을 찾는 것과 밸류업까지 이제 끝까지 간다라는 전체적인 과정에서 도움을 드릴 수 있는 프로젝트라고 생각해 주시면 될 것 같습니다. 이렇게 해서 저희가 인생 빌딩 프로젝트에 대해서 한번 설명을 드렸는데, 진짜 올해는 좀 해보려고 했는데 어디서부터 어떻게 시작해야 될지 모르겠다 막막하셨던 분들은 아래 번호로 연락 주시면 전문가 분들께서 또 물심양면으로 함께 저희가 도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네.
저희가 고객님의 건물을 제3자의 입장에서 바라보기보다 저희 건물이라 생각하고 함께 하는 프로젝트인 만큼 아마 많은 도움 받아가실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 시공 좋아 함께 할 거야. 리모델링은 시공 좋아야.